Reading for the viewpoint. 자, 이게 이름이 명칭이 뭐야? 딱 여기서 보이는 게 viewpoint죠. Viewpoint. Viewpoint라는 거는 즉 뭘 보라? 관점. 자, 이게 엄청 중요해. 이거를 진짜 기억을 잘하고 있어야 돼. 자, 관점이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어떤 토픽이 있을 텐데 그 토픽에 대해서 이 각각 등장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관점이 있겠죠. 근데 여기서 등장인물들이 나오기 전에 그럼 자, 우리는 관점을 알아야 되는데 그 관점을 알려면 이 글에서 토픽이 뭔지를 알아야겠지. 자, 그러면 이 글의 토픽이 뭔지를 알려면 어디를 봐야 토픽이 나올까? 보통은 앞라인에서 나와요. 보통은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할 중요한 주 메인 키워드와 토픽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나는 근데 해석이 선생님 저는 1도 안 돼요. 그러면 이 문제 풀 수 있냐 없냐? 없다가 된다고. 그럼 첫 줄을 우리가 한번 자, 소셜 미디어랑 블로그에서 많은 사람들은 바람의 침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소셜 미디어에서 블로그에서 지금 걱정하는 게 뭐다? Privacy. 이 사람의 개인적인 내용을 뭔가 흐트러뜨릴 수 있을 거라는 거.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Not just their own. 자기네들 privacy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에 대한 privacy에도 not just 뿅, but that of 뿅 이렇게. 그래서 자기들 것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as well 또한 역시도 뒤에다 붙여놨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이 가지고, 그러니까 자기네들 프라이버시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프라이버시도 또한 많이 주의를 기울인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 대충 각이 나왔는데 아마 소셜미디어와 프라이버시에 대한 질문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게 여기에 main topic이 되지 않겠느냐일 것 같아. Social media sites do have community standard. 소셜 미디어 사이트들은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standard 커뮤니티, 그러니까 커뮤니티 수준의 기준을 갖고는 있어. 여기서 little은 거의 없는이에요. 거의 없는. 이게 큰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little과 a little이. 그래서 거의 없는인데 이게 조금 있는이라고 해버리면 완전 달라지는 거야. 동의를 못해. 동의라는 것이 없어 지금. 무엇이 appropriate 적절한가? 뭐 하기가? 올리기가 그리고 무엇이 적절하지 않는가에 대한 합의는 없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many believe that parents should exercise some restraint in order to protect their children from future shame of ridicule stemming from online posting of their toddler pictures. 자, 여기가 many believe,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주장이죠. 자, 여기 해석해봐요. 여기가 나는 좀 꽤 중요할 것 같아서. 주 메인 의견인 여기가 나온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믿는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부끄러울지도 모르는 그런 사진들을 그런 아이들이 그렇게 미래에 부끄러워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아기들이 사진 중에 어떤 거를 올릴지 약간의 규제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많은 사람이 믿는데요. 자, 소셜 미디어에서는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프라이버시가 가족들한테까지도 연계성이 있는데 이 중에서 특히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것이다? 아이들. 그러니까 부모가 돼서 아이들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해서 어떤 사진을 올리고 어떤 사진을 올리면 안 되는지 그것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이 글의 주요한 키워딩 요거잖아. 그러지? 이게 키워딩이야. 자, 그럼 잡았어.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이거는 viewpoint이기 때문에 여기서 등장인물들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럼 등장인물들이 뭐 A란 사람, 뭐 낸시란 사람도 있을 거고, 뭐 탐이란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수잔이란 사람도 있겠지. 이 사람들이 지금 그 의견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할 거야. 그럼 낸시는 엄마야. 그래서 낸시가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내가 내 애들이 귀여워서 찍은 사진 가지고 올렸는데 그게 부끄럽다고, 그게 프라이버시를 침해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 수도 있고, 그 탐이란 사람은 맞아 맞아 그거는 맞는 거다. 우리 뭐 나의 애기가 우리 애기가 엉덩이를 까놓은 사진을 내가 올렸더니 그 애가 맨날 학교에서 그 사진 가지고 놀림을 당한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의 포인트는 뭐냐? 여기서부터의 포인트는 여기 나온 등장인물들이 이 위에서 우리가 말한 토픽에 대해서 긍정인지 부정인지 그것도 아니면 중립을 갖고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면 자기가 100% 이거를 해석을 할 수 있다라면 당연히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뭐야? 이렇게까지 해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드물지. 그러면 우리는 이 토픽에 대해서 등장인물들이 어떤 식의 의견, 그러니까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지만 잡자고. 긍정인지 부정인지 중립인지. 근데 영어를 잘해가지고 선생님 저 긍정인데요. 왜 긍정이냐면요. 이래서 긍정이에요. 라고 말을 해줄 수 있으면은 당연히 정말 이상적으로 100% 잘한 거고. 근데 선생님 솔직히 영어 이거 너무 어려워서 왜 완벽하게 긍정인지에 대한 근거를 제대로 만들어내기는 힘들지만 그냥 느낌상으로 보고 자주 반복되는 단어들의 사용을 봤을 때 이 사람은 괜찮다고 하는 것 같아요. 반대로 이 사람은 자꾸 나쁜 단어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영, 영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등장인물들을 체크를 해볼 수 있어요. 자, 등장인물 number 1 여기 나오지. 에이미 스미스. 또 그럼 지금 등장인물이 총 4명이 나와요. 에이미, 진, 자니스, 그 다음 Doris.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기가 할 일이야. 뭘 해야 되냐? 이 각각 4명의 등장인물이 위에 말하고 있는 토픽에 대해서 긍정인지 부정인지 중립인지 아니면 아무 생각이 없는지, 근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왜 긍정인지 왜 부정인지 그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에 대한 근거까지 말해주면 thank you very 감사지만 못한다고 해도 신경 안 쓸 거야. 단 얘는 긍정 쪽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얘는 그러니까 위에 말한 거에 동의하는 쪽에 가까운 것 같은데요. 얘는 그걸 비동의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까지만 해도 상관없어. 해석을 하라는 게 아니야. 읽어보고 이 사람들 각각 4명의 등장인물이 갖고 있는 stance가 어땠는지 나한테 말을 해줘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럼 봐볼까? Which statement would 스미스랑 오클리가 동의할 만한 게 뭐냐? 자, 스미스는 얘, 오클리는 얘. 오클리랑 스미스가 동의할 만한 게 뭡니까? 자, blogging about a baby is harder than raising a baby. 이게 맞아요. Blogging에 대해서 아이에 관한 블로그를 쓰는 것이 아기를 실질적으로 기르는 것보다 더 어렵다. 두 번째, blogging helps reduce the stress. 그래서 블로그는 그렇지. 그러니까 블로그 쓰는 게 좋다라는 측면에 가깝네. B는 그지. 왜냐면 블로그를 쓰면 sudden lifestyle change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니까. 그럼 세 번째. Parents should accept some isolation as unavoidable. 자, 부모들은 인정해야 된다. 친구도 많이 못 만나고 고독하지. 그거를 그냥 인정해야 된다. 부모들은 고독할 거라는 것을. 그 다음에 네 번째. Parents should keep their parenting story private. 자, 부모들은 private하게 유지해야 된다. 자, 뭐를? Parenting story를. 그러니까 블로그 쓰지 말아라는 거네. 자, 그럼 봐. 1번, 4번은 블로그의 부정. 2번은 블로그의 긍정. 3번은 그냥 잡소리. 그러니까 관련 없는 소리. 자, 이 상태로 놓고 봤을 때 본인이 뭐 답을 골라야 된다고 하면 여기서 지금 에이미 스미스 씨는 긍정이라고 했고 진 어클리 씨는 부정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본인이 해석을 한 이유는 여기 있는 admit that blogging service serves as a family activity that offset the intense challenges of the parenthood를 해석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이게 왠지 부정스러워서 부정이라 그랬거든? 맞아. 그러니까 본인이 여기를 해석을 이상하게 해서 이 사람을 부정으로 잡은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진 어클리는 뭐라고 생각하냐? 동의한다, admit 한다. Blogging은 뭐뭐한 역할을 하다. 뭐로서 역할을 해? 가족의 activity, 가족 활동으로서 역할을 하는데 그 가족 활동의 역할이 뭐야? 상쇄시켜줘. 자, 상쇄시켜준다는 건 없애준다는 거지. 뭘 없애줘? The intense, intense는 강한, challenge, 도전. 야, 여기서 힘든 점을 말하는 거예요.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이 엄청난 힘든 점을 상쇄시켜주는 가족 활동이다. 이거 긍정이네.
근데 여기서 보면, 근데 그걸 다 떠나서 내가 이걸 어떻게 내가 접근을 했는지 잘 생각을 해봐요. 이거 딱 보니까 얘는 블로그가 오, 나쁘다라고 했어요. 자, 얘는 블로그가 오, 좋다 파라고 들어갔다 그랬지. 세 번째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뜬금포 잡소리라 그랬고, 그리고 네 번째는 스토리 private 해야 된다니까 블로그에 대해서 단점이라고 생각해. 자, 근데 이거 딱 봐도 모양 봐봐봐. 얘네 둘이 부정이고 얘 하나 긍정이고 얘는 쓰잘데기 없는 소리야. 그러면 우리가 옵션을 가지고 답을 고르려고 할 때 2번밖에 들어갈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일 수밖에 없는 것은, 자, 우리는 여기서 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첫 번째가 블로그 이야기하고 있었지. 블로그랑 연계가 되냐고. 이게 하나도 안 되잖아. 그래서 이왕이면 내가 에이미랑 오클리는 긍정이라는 걸 알았으면 너무 좋겠지. Thank you very 감사인데 offset 하나 때문에 전체를 제대로 잡지 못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기라도 내가 해석을 할 수 있다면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확률상의 게임이 된다는 거야. 2번 같은 경우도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자, what can we most reasonably, 예측성 질문이에요. 예측성 질문. Most likely. 그러니까 이거는 예측성 질문이란 거는 머리를 써봐라. 네 머리로 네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니? 가장 그럴듯한 결론이 뭘 것 같니? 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게 나오고 reasonably, likely, 뭐 suggest, assume 뭐 이런 거 나오면 다 한 단계를 더 꽈서 너의 좋은 머리를 써서 critical thinking을 해봐라는 뜻이야. 우리가 이 article을 읽고 가장 그럴듯하게 결론을 낼 수 있는 게 뭘까? 우리는 이 article을 다 읽고 나서 어떤 결론을 낼 것인가? 자, 1번. 블로거들은 이름을 쓰는 것이 <laughs> 좋겠다. 그들의 true identity, 그들의 진실된 아이디, 그러니까 identity가 신분이죠. 그들의 진짜 신분을 가려주는 이름을 쓰는 게 좋겠다. 닉네임 써라 그 소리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child care skill은 아동을 돌보는 기술은 naturally 자연적이지 않다. All women 모든 여자들에게. 그러니까 엄마들이 다 같은 엄마들이 아니다. 세 번째, 아이들은 훨씬 더 안전하다. 만약에 stranger, 왜 모르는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 대해서 모른다면 아이들은 훨씬 더 안전할 것이다. 그러면 네 번째, 부모들은 생각을 하는 게 좋겠다. 뭐 하기 전에? 그들의 디테일, 온라인, 그러니까 그들의 디테일에 대한 것을 온라인에 올리기 전에 좀 생각을 하고 올리는 것이 좋겠다. 자, 이 중에서 네 개, 이 네 개 중에 우리가 가장 그럴듯하게 느껴지는 게 뭘까? 그런데 결론은 이거야.
내가 아무리 이거를 어떻게 푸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도 선생님, 저는 hide라는 단어도 모르겠고 identity도 모르겠고요. naturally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뭐 details라는 단어도 잘 모르겠어 해버리면 이걸 자체가 해석이 안 될 정도의 단어 실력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아무리 이거 푸는 방법을 1000번 10,000번 알려줘도 못 푼다고. 그 단어의 정도가 있어, 정도가. 근데 나는 솔직히 파트 3과 파트 4를 모든 단어를 100% 알기를 바라진 않아. 그런데 전체적으로 적어도 너의 영어 수준이 이 보기의 단어를 해석할 수 있을 정도의 70% 정도 단어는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3, 4를 풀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이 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대충 그냥 파트 4는 항상 포기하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근데 생각보다 포기하지 않고 풀어볼 만한 가치가 있긴 있거든. As long as 여기를 해석이 된다라는 가정하에, 보기가 해석이 된다는 가정하에. 4번 해석하면 누가 가장 관심이 있을까? 이 기사에. 어린 형제 자매들을 가지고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 집에서 처음으로 아이를 낳아서 집에서 머무르는 엄마들. 아이들의 폭력, 그러니까 아동학대. 아동학대의 전문성을 가진 심리학자들. 네 번째, 소셜미디어를 발달시키는 developer들. 이것이 엄마들한테는 마음이 좀 풀리게 할 수 있는데, 그 엄마들 심심하잖아. 집에서 할 거 없으니까 블로그를 싸질른다 이거예요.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이. 근데 그게 엄마들의 감정이나 마음을 이렇게 아우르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아이들한테는 프라이버시한테는 위험하니까 뭘 올릴지 좀 조심해서 올려라 라는 거잖아. 말 그대로 그래, first time 처음에 집에서 머무르는 엄마들. 자, 애기 막 낳고 집에서 first time stay at home mom, 집에서 머무르는 엄마들. 자, 마지막 5번. 자, we can conclude that parenting blogs are A. 우리는 결론 낼 수 있습니다. parent 블로그는 이 부모들이 쓰는 블로, 그 부모가 쓰는 블로그들은 1번 benefit to family, 가족들에게는 도움이 짱짱짱 된다. 2번 contentious issue, contentious 논쟁의 여지가 있는. 그러니까 논쟁의 여지가 있다는 건 뭐야? 양립적이라고. 긍정도 되고 부정도 되고. 그리고 no-win situation은 당연히 이길 수 없는 situation이다. 그러니까 안 좋다. 네 번째, threat to toddler. toddler들한테는 굉장히 협박적이다. 2번 엄마한테는 긍정적이고 애들한테는 부정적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 다 떠나서 내가 말했잖아. 포인트를 뭘로 잡아? 키포인트. 그러니까 key topic에 잡아라. 두 번째, 긍정인지 부정인지를 잘 잡고 있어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거는 블로그와 프라이버시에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너무 말도 안 되는 내용이 나온다면 당연히 안 돼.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는 또 봐봐. 마지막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이거랑 이건 안 되게 해놨어. No win이랑 threat은 이거 둘 다 부정이잖아. 부정을 고를 순 없잖아. 둘 중에 하나 고르면 하나도 맞아야 되는데 그건 안 되니까. Benefit family는 긍정적이랬는데 꼭 저 읽어보니까 긍정적이지 않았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 contentious가 뭔지 몰랐다고 해도 고를 수도 있어. 뭐 좀 약간 머리 쓰는 친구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야 돼요.